됐어. 신경 쓰지 말고 맡겨. 우리 딸들도 좋아할 거야. 진짜 괜찮겠어?
괜찮다고 하잖아. 자매끼리 뭘 그래? 자매란 원래 서로 돕고 그러는 거야. 안심하고 아빠한테 다녀와세요.
그건 네가 할 말이 아니지. <laughs> 스모모 웃겨 죽겠다 정말. 근데 진짜 괜찮아. 네 남편도 분명 네가 함께 있어줬으면 하고 있을 거 아니야. 고마워 언니. 스모모도 고마워.
응, 아빠한테 안부 전해줘.
그래, 스모모도 걱정하고 있다고 전할게.
이거 아빠한테 갖다 줘.
어? 이게 뭔데?
눈에는 눈, 독에는 독. 스모모가 만든 3년 된 독성 칼프스야. 이걸로 병을 퇴치하는 거지.
이런 걸 마시면 오히려 더 나빠진다고. 그냥 마음만 받아둘게.
아, 그럼 이거.
에? 위스키?
응, 아빠가 좋아해.
네가 위스키를 왜 가지고 있어? 뭐 나으면 마시라고 갖다 주긴 할게.
부탁해.
그럼 다녀올게 언니. 스모모 좀 잘 부탁해. 그래. 스모모도 착하게 굴어야 한다.
응, 스모모는 평소처럼 지낼게.
평소처럼 지내면 좀 곤란한데.
괜찮아, 스모모는 문제 없어.
아니, 너는 문제 없을지 몰라도. 괜찮다니까. 얼른 가. 잘 부탁해. 그럼 다녀올게.
다녀와.
내 이름은 나츠하. 나이 차이가 큰 여동생 히마리의 남편인 이오리가 해외 지사에 발령가 있는 중에 병에 걸려 입원해 있다고 해서 당분간 조카인 스모모를 돌보게 되었다.
잘 부탁해입니다.
<laughs> 그래, 이모도 잘 부탁해.
에이, 천만에.
그건 내 대사 같은데. 나 왔어. 나도. 어? 스모모?
아이고, 이 녀석들의 존재를 까먹고 있었군.
당분간 우리 집에서 맡게 됐어. 헐, 진짜? 아싸! 우와, 진짜 최고! 스모모랑 함께 지내게 되다니.
스모모는 당분간 여행을 좀 간다입니다. 찾지 마주세요.
스모모, 그런 말 하지 마. 그래, 서운하잖아.
히압! 간지러우니까 하지 마.
스모모, 우리 같이 목욕하자. 아, 싫어. 내가 같이 할 거야. 싫어, 내가 같이 할 거야.
잡아 끌지 마. 으아!
스모모 화났다. 너무 귀여워.
하지 마.
얘들아, 스모모 괴롭히지 마라.
도와주세요.
아니, 인간적으로 너무 귀엽잖아. 그래, 이건 스모모 잘못이야. 그래, 이해는 하는데. 그래도 다행이다. 요새 집안 분위기 안 좋았는데 스모모 덕에 밝아졌네. 고마워라. 치, 무슨 소라냐? 남편이 와도 나와보지도 않고. 아, 당신 왔어? 어서 와. 어? 스모모가 여기 왜 있는데? 어제 말했잖아. 제부가 병에 걸렸다고. 그래서 잠깐 맡아도 되겠냐 물어보니까 당신이 어라고 했잖아. 내가 그랬다고? 그래, 아빠는 그냥 대충 대답한 거겠지만. 뭐 그냥 흘려들은 거겠지. 니들 지금 그게 무슨 태도야? 이것들이 아버지를 우습게 알고.
진정 좀 하라고. 스모모 배 안에 든 요정도 그렇게 말하고 있다고.
요정?
응, 요정. 이름은 배대장이야. 잘 부탁혀. 나가 배대장이요. 가족끼리 싸우는 거 아니요. 봐, 내 말이 맞지?
스모모, 그게 뭐야? 뭐야 진짜. <laughs>
그려, 가족은 함께 웃어야 하는 것이요. 계속해서 웃으며 행복해야 하는 거란께.
그래, 스모모, 알겠으니까 목욕이나 하러 가자. 그 낙서 지워줄게.
이거 놔세요. 놔세요. 으악!
그렇게 스모모는 딸들에게 욕실로 끌려갔다.
으악! 배대장!
<laughs> 아직도 저러고 있네. 됐고, 당신. 어, 왜? 이 집은 내 집이잖아. 애를 맡기 전에 허락을 받았어야지. 받았다니까 그러네. 내가 못 들었으면 안 말한 거나 마찬가지야. 뭐야 그게. 뭐야, 당신도야? 레이랑 루나처럼 나를 존경하지 않는 거냐고. 30년씩이나 몸이 가루가 되도록 가족들을 위해 일해온 나를. 아니, 그야 당연히 감사하지. 존경도 하고. 웃기네. 뭐 전업주부가 부장이 얼마나 대단하고 힘든 일인지 알 리가 있나. 좋겠다. 30년이나 전업주부로 지낼 수 있어서. 당신 요새 왜 그래? 예전에는 그러지 않았잖아. 정년 퇴직이 가까워지니까 알게 되더라고. 나를 좀 더 존경해야 한다고. 퇴직금이 얼만지 듣고 너네가 좀 너무한 거 아닌가 싶었단 말이야. 오늘도 부장님인 내가 퇴근을 했으면 당연히 다 같이 나와서 맞이했어야지. 진심으로 말하는 거야? 당연히 진심이지. 레이랑 루나한테도 말해놔. 자꾸 태도가 그딴 식이면 집에서 쫓아낼 거라고. 그리고 대학 등록금도 안 내줄 거라고.
에휴, 술이나 마셔야겠으니까 안주 내와봐. 남편이 가족을 위해 열심히 일하고 있는 건 잘 알고 있다. 근데 굳이 이렇게 말해야만 하는 걸까? 정말 이렇게 바뀐 지는 얼마 안 됐다. 왜 이런 걸까? 며칠 후. 하... 남편이 일하는 동안 혼자서 애들 돌보고 집안일하고 나도 나대로 힘들었는데 지금까지 함께 열심히 살아왔다고 생각했는데.
한숨 쉬면 복이 다 떨어져 나간대. 자, 다시 들이마시라. 흡.
스모모. 아니, <laughs> 뭐 하는 거야? 또 배에 뭐 그려놨어?
놉, 내는 배선비라 간다.
에? 배대장이 아니고?
배대장은 어제 세상을 떠났어. 악마들이 지워버렸단 말이야.
악마? 아, 레이랑 루나?
이야, 네 장난 아니네.
어?
요리고 빨래고 청소고 고마 완벽하네. 욕봤다 욕봤어. 가니까 걱정 말그레이. 꼭 행복할 수 있다.
<laughs> 그렇게 말해줘서 고마워.
그람은 내는 좀 나가서 놀고 오끄마.
그래, 다녀오렴. 오, 스모모. 어디 가는데?
아이고야, 악마 자식들 또 왔네.
부하, 그걸 또 그렸어? 스모모, 진짜 뭐 하는 거야? 그리고 악마라니.
간다.
딱 기다려봐. 언니들 지금 심심하거든. 그니까 스모모랑 같이 놀아줄게.
스모모는 내랑 놀아야 된다. 고마 안 가나 악마 자식들아.
좋아, 놀아보자. 가자.
우와, 도와주세요.
<laughs> 다녀오렴. 아휴, 정말 재밌다. 근데 그 배선비가 그런 말을 해줘서 그런지 마음이 조금 홀가분해졌다. 고마워, 스모모. 나왔다. 여보, 어서 와요. 오늘은 좀 일찍 왔네? 어, 조금 일찍 끝내고 왔어. 밥! 응? 아직 밥 준비 안 됐는데. 배고프단 말이야. 뭐든 좋으니까 빨리 좀 내와봐. 어, 어떡하지? 바로 내올 수 있는 건 냉동식품뿐인데. 일단 저녁 먹기 전에 그거라도 먹으면서 기다리라고 해야겠네. 에? 당신 지금 뭐 하는 거야? 아니, 이거 전자레인지 돌리려고. 내놔! 어, 왜 버리는 거야? 당신 그건 좀 아니지 않아? 뭐가? 일하다가 온 남편한테 냉동식품을 내놓는 게 무슨 경우야? 아니, 아직 저녁 준비 안 됐다니까는. 그딴 변명하지 말고. 차, 전업주부인 주제에 집안일 하나도 똑바로 못해?
꼭 그렇게 말해야겠어?
말대꾸는 말대꾸를 할 거면 해야 할 일 정도는 똑바로 하고 나서 그러란 말이야. 계속 이런 식이면 황혼 이혼이라도 해야지 뭐. 퇴직금 절반 줄 테니까 그냥 꺼지든가.
너무해. 정말 너무했어, 당신.
하이, 여자는 참 뭐만 하면 운다니까. 울어도 바뀌는 건 없어. 에휴, 나가서 먹고 오든가 해야지 원.
나 왔어. 나도.
스모모 체력 바닥났어. 나와, 방해하지 말고.
아, 뭔데? 왜 저래?
뭐? 태도가 왜 그따구야? 확 집에서 쫓겨나고 싶냐?
뭐?
에휴, 이놈이나 저놈이나.
아니, 왜 저런데? 글쎄, 아니, 엄마 왜 그래? 아빠랑 싸운 거야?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긴 아무 이유도 없이 우는 건 아닐 거 아니야.
아니야,
괜찮다니까. 남편이 나를 막대하는 것을 보고 남편을 향한 레이와 루나의 태도도 점점 나빠지고 있다. 이 이상 더 남편을 자극해서 집에서 쫓겨나는 일이 없도록 해야지. 그런 날이 계속되었고 오늘은 드디어 남편의 정년 퇴직 날이다.
나 왔어.
어서 와요. 30년간 정말 고생 많았어. 가족들을 위해 일해줘서 고마워.
그래.
고생 많았어. 고마워.
뭘 이제 와서.
말했지. 가족은 웃어야 하는 기라. <laughs> 그것 좀 그만해.
그래, 그렇게 웃어야지.
<laughs> 저녁 만들었으니까 먹자.
그래.
그날은 스모모 덕분에 오랜만에 남편도 부드러웠다. 일을 해야 한다는 압박에서 해방되어 조금은 여유가 생긴 걸까? 라고 생각했지만 며칠 후.
아니, 내 옷 어디 갔어? 내 옷!
어? 장롱에 있겠지.
자, 입고 나갈 옷 정도는 준비해 놓으란 말이야.
응?
응이 아니야. 인류회사의 부장이 하는 말은 절대적이라고. Yes 혹은 네밖에 없는 거야.
네.
그래, 그래야지. 멍청한 아내를 두면 이렇게 된다니까.
결국 정년 퇴직을 했어도 이 모양이구나. 앞으로 몇 년을 이러고 살아야 하는 걸까?
좋아, 그럼 다녀온다.
어, 다녀와.
이대로는 안 된다. 어찌 방법을 좀 생각해봐야 한다.
어?
저놈은 저대로 가면 그냥 썩어뿐다. 어쩔 수 없다. 마음 단디 물어.
마음을 단단히 먹으라고? 그래, 떨어져 지내야 하니라. 맞아, 엄마. 그렇게 해야 돼. 응, 이대로 가면 엄마 마음만 상처받을 거야. 레이, 루나. 스모모한테 다 들었어. 정년 퇴직한 후로도 엄마한테 자꾸 심하게 굴지? 어떻게 좀 하자. 근데 뭘 어쩌겠어. 방법이 있지. 뭐? 설마 정말 스모모가 말한 대로 하자고? 그리고 다음 날.
야야, 파친코 좀 하고 오게 돈 좀 찾아와봐. 내 말 안 들려? 어? 셋 다 여기서 뭐하냐?
미안해, 여보.
왜?
우리 그냥 집 나갈게.
뭐?
그래, 우리 나갈 거야. 지금까지 집에서 살게 해줘서 고마워.
뭐라는 거야? 잠깐 기다려봐. 너희는 내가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잖아. 대학 등록금은 어쩌고? 나 안 내준다?
그러든가. 어차피 나도 제부가 소개해준 회사에서 일하기로 했어. 우리도 알바할 거고. 어떻게든 되겠지.
알아서 하든가. 나중에 울며 매달려도 모른다. 나가. 당장 집에서 나가라고.
그래, 알았어. 지금까지 고마웠어, 여보.
치. 어이. 어? 뭔데? 너는 또 뭐냐고? 너도 어차피 저쪽 편 아니야? 같이 나가.
내는 배선비다. 잃고 나서 깨닫는 것도 있는 기라.
쓰잘데기 없는 소리 하지 말고 빨리 나가라고.
이렇게 우리는 오랫동안 살아온 집에서 나왔다.
에휴, 뭐야 진짜. 됐어 그냥. 오히려 발목 잡는 것들이 다 나가서 홀가분하네. 최고야 아주. 낮부터 술이나 한 잔 걸쳐야겠구만.
1시간 후.
술 떨어졌다. 야, 가서 술 좀 사와. 아, 나갔구나. 차, 내가 사오지 뭐.
2주 후.
입을 옷이 없네. 빨래나 해야지. 세탁기 이거 어떻게 하는 거더라? 쓰레기도 많이 쌓였네. 쓰레기는 또 어디다 버리는 거래? 야! 아이, 아무도 없었지.
2달 후.
집이 난장판이네. 어떻게 해야 하나? 좋아, 대충 여기 버려두지 뭐.
거기 당신.
어?
오늘은 일반 쓰레기 수거날 아니라고. 분리수거도 똑바로 안 하고 말이야.
참, 시끄럽네.
응?
잠깐만, 당신 왜 그래? 일어나, 정신 차려봐, 얼른. 여긴 어디지? 안경이 없어서 다 흐려 보이네. 안경이 어디 갔지?
정신 차린나. 니는 영양실조로 쓰러진 기라.
아, 그렇군요. 그쪽은 누구신지. 뭐야, 이 아저씨는 뿌해가지고 영 보이지가 않네.
내는 배화남이라 칸다.
배씨요? 근데 저한테 무슨 용건이라도.
어떤데? 잃어보니 알겠드나? 아내의 소중함과 가족의 소중함을 말이다. 그리고 지금까지 아내가 니를 뒷받침하면서 살아온 것까지.
예? 저를 아십니까?
하모, 아주 잘 알제.
누구지? 혹시 작은아버지인가? 나츠하가 작은아버지한테 말했나 보네.
묻는 말에 대답 안 하나?
알고 있습니다.
안다고?
나츠하가 저를 쭉 뒷바라지 해줬잖아요. 나츠하가 없으면 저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럼 와 그런 태도로 대했는데?
무서웠습니다. 정년퇴직을 하고 경제생활을 못하면 가족 사이에서도 자리를 잃게 되는 거는 아닌지, 버려지는 건 아닌지. 종종 뉴스에서 그런 일을 듣잖아요. 그래서 정년퇴직 전에 어떻게든 가족 사이에 제 자리를 확실히 만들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결국은 버림받았네요.
근데 그건 네 잘못 아이가.
네, 잘 알죠. 후회하고 있습니다. 제가 왜 그랬을까요?
아내와 가족을 믿지 않은 것이 잘못인기라.
아내와 가족을 믿지 않았더라.
고작 정년퇴직했다고 니를 버릴 사람들이 아니다.
그러게요. 그랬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는 정말 멍청한가 봅니다.
만약 다시 만난다면 하고 싶은 말이라도 있나?
정말 미안해. 감사하고 있어. 너희들이 있어서 나는 30년 동안 열심히 살 수 있었어. 라고 말하고 싶네요.
그래?
뭐 이제는 말할 수도 없지만요. 아, 맞다. 작은아버지, 레이랑 루나 학비는 내주겠다고 좀 전해주세요. 그리고 계좌로 퇴직금은 전부 다 보내주겠다고. 물론 이런다고 지은 죄가 사라지는 건 아니지만요.
그게 당신의 진심이구나.
에?
자, 안경.
스모모?
<laughs> 당신 아까부터 쭉 스모모 배랑 대화하고 있었어. 웃음 참느라 죽는 줄 알았잖아. 아, 진짜 배야.
레이, 루나, 뭘 그리 웃어?
그러고 보니까 당신은 예전부터 걱정이 많은 사람이었지? 괜찮아. 우리는 당신을 버리지 않을 거야. 미안해, 아빠. 우리도 그러면 안 됐는데. 응, 미안해. 다시 잘해보자. 알겠지? 잘할 수 있잖아, 우리.
그래도 되겠어?
그럼.
미안하다. 정말 미안해. 나차, 레이, 루나, 정말 미안해.
한 번만 용서해 줄게.
이게 가족이지. 실수를 해도 용서해주고 무슨 일이 있어도 버려서는 안 되는 기라. 좋은 가족이네.
스모모, 정말 고마워. 스모모가 한번 떨어져 살아보면 알게 되는 것이 있을 거라고 말해준 덕이야. 고마워, 스모모. 스모모 고마워.
고맙다. 고맙다, 스모모.
내는 배화남이라 안 카나.
<laughs> 고마워, 배화남 씨.
그 후 넷은 행복하게 살았다 카더라. 남편은 집안일도 잘하게 되었고 매일 가족들에게 맛있는 밥을 차려주고 아주 깨가 쏟아진다 카대. 해피엔딩인기라.
스모모, 너 언제까지 그럴 거야?
이제 질렸으니까 안 할래.
그래도 고마워. 언니네 가족을 화목하게 만들어줬다면서?
감사는 배화남한테 해야지.
그래, 그래. 이오리도 다 나아서 다행이야.
스모모의 위스키 덕분이구나.
아, 맞아. 그거 네 아빠가 엄마한테 먹였어. 덕분에 병원에서 난리도 아니었다고.
아빠한테 들었어. 취해서 닥터 희마리가 되어 낫지 않는 병을 낫게 했다며.
어? 내가 그런 짓을 했다고?
모두 작전대로야. 아빠가 옛날 엄마를 보고 싶다고 했거든. 아빠는 옛날 엄마를 보면 활기가 넘치잖아.
아이, 뭐 이번만큼은 그냥 넘어가 줄게.
다음엔 또 뭘 해볼까?